생각만 해도 설레는 해외여행. 하지만 시간이 없다면 강남에서 세계 일주를 즐겨보자. 지친 일상에 여유를 선사하는 휴식부터 이국적인 낭만과 뜨거운 열정이 가득한 문화체험, 그리고 새로운 맛으로 미각을 만족시키는 전통 음식까지. 다양한 문화를 한 곳에서 느낄 수 있는 랜선 세계 일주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 인사이더스 픽스 MC 저스틴입니다.
반해버렸어. 안녕하세요. 라붐의 진예입니다.
아, 진혜 씨 반가워요. 요즘 진혜 씨 보면 많이 부러워요.
뭐가 부러워요?
이제 라붐 멤버들이랑 함께 하니까 즐거워 보이는데 저는 요즘 좀 외롭거든요. 항상 혼자라.
아, 근데 혼자 있으면 좀 외로울 것 같긴 한데 오빠가 요새 가을을 타나 왜 더 외로워하시는 것 같네요.
네. 그런가 봐요.
그렇죠?
근데 사실 그렇게 외롭지도 않아요. 왜냐면 강남 인사이더스 픽스가 있기 때문에 같이 여행도 다니고 즐기면서 살아서 네, 너무 행복해요.
그쵸? 네.
그래서 오늘도 저희와 함께할 특별한 게스트분들이 계시죠? 소개할까요?
네.
뱀뱀 and 왕쿠! Welcome back! 자, 오늘은 과연 어떤 의뢰가 들어왔는지 참 궁금한데요.
오늘의 영상 사연을 한번 만나볼까요?
다양한 민족이 한데 어우러져 살아가는 나라 파키스탄. 이곳에서는 어떤 여행을 꿈꾸며 메시지를 보냈을까요?
안녕, 난 파키스탄에 사는 이자즈야. 다양한 걸 경험하는 걸 좋아하는데 강남에 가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 좋은 장소들을 소개해주고 의견도 줘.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요즘은 여행을 너무 가고 싶기도 한데 못 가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못 가죠. 많이 못
그죠.
뭐 바빠서 그렇던 코로나 때문에 그렇던.
가죠.
근데 랜선 여행 같은 게 있잖아요. 특히 강남에서는 전 세계적인 걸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의뢰가 들어온 것 같지 않아요?
네.
특히 여행은 휴양지가 최고지 않을까.
아, 휴양지 최고죠.
좀 쉬고
맞아,
아유,
편안하게.
편하게.
휴양지가 좋긴 한데 저는 더워서 땀나기 너무 싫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쵸?
아,
유럽 쪽으로 저희가 갔거든요.
그쵸?
유럽은 안 더워요?
안
그쵸?
아, 오케이.
나와요.
아, 유럽에 어딜 가셨길래 참 궁금한데?
저희는 강남에서 이태리를 갔다 왔어요, 오빠.
이태리?
믿기십니까?
와우. 너무 궁금한데요? 빨리 볼래요.
그쵸?
이태리에 다녀오셨다고요?
네.
네.
오케이.
응? 왜 안 오지?
진혜 씨! 오래 기다리셨죠?
왜 이렇게 늦었어요?
아, 제가 여권 챙기느라 늦었거든요.
여권을 왜 챙겼어요?
저희 오늘 해외여행 가기로 하지 않았어요?
해외 여행이긴 한데 여권은 필요 없고 강남에서 가능해요.
네.
아, 이것 때문에 늦었구나.
아, 요건 필요 없구나. 네.
아, 진짜.
강남에서 해외여행 가능해요, 그거?
강남에서 해외 여행이 가능합니다. 제가 지금 바로 데려가 드릴게요. 가볼까요?
좋아요.
아, 이거 진짜 건물이 너무 특이한데?
여기 지나가 봤죠, 여기.
멀리서부터 한눈에 들어오는 비주얼로 시선을 사로잡는 이곳. 고대 로마 시대 수로를 형상화하여 리노베이션한 건축물이 인상적인데요. 이탈리아의 브랜드와 문화, 라이프 스타일 등을 소개하고자 전 세계 도시 중 최초로 선보인 이곳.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없는 물건과 다양한 체험을 제공하며 이탈리아와 한국을 긴밀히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태리 문화를 전체적으로 다 볼 수 있는 곳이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화장품이 되게 많네요.
선생님, 근데 이탈리아 사람들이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는 것 같은데 혹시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맞아.
이탈리아는 보통 일반적인 그 회사 화장품도 많이들 쓰시지만 수동 화장품이 유럽에는 많이 발전돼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아마 친환경적인 제품들을 많이 써서 피부들이 좀 자연스럽고 좀 투명하고 예쁜 쪽이 아닐까 싶어요.
자연에서 발견한 치료법을 생활화하여 친환경 약초를 주성분으로 만든 화장품. 자연과 사람의 조화를 생각하는 이탈리아 화장품의 내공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근데 여기서 화장품이 다 수도원 화장품이더라고요. 뭔가 자연스러운 성분으로 만들어지고 그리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직접 만든 그런 화장품이에요.
와, 신기하다. 대박이다.
네.
진짜 수도원, 이태리에 있는 수도원에서?
네, 예, 맞아요.
네.
이런 거 처음 들어봐요. 와.
한국 고객님들을 상대로 이탈리아의 브랜드를 전하고 그리고 체험을 통해서 또 다채로운 문화 경험을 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옷이다, 패션. 오.
이탈리아 하면 패션이 빠질 수 없죠. 이곳에서는 세계적인 패션 강국으로 자리 잡은 이탈리아의 다양한 브랜드와 함께 악기와 식료품까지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옷이 진짜 예뻐.
아, 또
되게 화려해요.
네.
이탈리아 가방인가요?
또 이탈리아 밀라노의 패션 도시잖아요.
이탈리아면 빠질 수 없는 게 젤라또 있죠.
아, 그쵸. 젤라또.
젤라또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와, 근데 진짜 강남에서 즐길 수 있는 이탈리아 여행이 최고인 것 같아요.
그쵸. 여권 괜히 가져왔죠.
그죠. 괜히 가져왔다. 안 가져와야 되겠다. <laughs>
이젠 가봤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쵸.
그죠. 저희 이탈리아 가봤어요. 여권 없이.
그리고 진짜 현지인 분들이 많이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강남에서 경험할 수 있는 이탈리아 여행. 고풍스러운 이탈리아 문화를 체험하고 싶다면 이곳을 방문해보세요.
근데 여기는 정말 이 강남의 가로수라는 되게 유명한 곳인데 건물은 여러 번 봤어요. 근데 이런 이탈리아라는 곳은 몰랐어.
저도
안 들어가 봤죠.
아, 진짜 잘 봤는데 저희도 만만치 않아요.
맞아요.
저희는 요 한 가지만 있으면 진짜 휴양지에 간 기분이 들 거예요.
휴양지.
이것만 있어도 공간의 분위기가 달라진다? 내가 머무는 공간을 휴양지로 바꾸는 인센스 스틱의 마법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로 휴양지로 순간이동을 합니다.
인센스?
뭔지 아시겠죠?
알아요.
예, 맞아요. 인센스 스틱.
저도 이거 진짜 애용해요.
그렇죠?
진짜요?
네.
아, 향이 너무 좋다. 지금 여기 보고 있는 어디서나 향을 느낄 수 있을 거야. 이거 봐.
너무 많아.
이게 이 매장의 반밖에 안 돼.
진짜 다양해요, 여기.
근데 요즘 진짜 인센스 스틱들이 좀 인기가 많은데 왜 그럴까요?
일단 그 스틱 자체의 향도 좋고요. 그다음에 태웠을 때 그 모습이라던가 홀더라던가 이런 것도 이쁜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냄새 잡아주는 것도 뭐 향초라던가 디퓨저보다 훨씬 더 빠르고 그다음에 금방 잡아준다.
아, 냄새도 잡아줘요?
오, 진짜 요즘 트렌드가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어디 가든 다 인센스를 이렇게 태우고 맞아요.
요즘 많이 피우죠. 와, 너무 좋다.
와우.
아, 근데 안에 있다가 나오니까 안에선 진짜 향에 취한 것 같았고.
네. 맞아요. 진짜 여행 갔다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치, 맞아.
네. 아, 근데 여기 있는 인센스 스틱도 다 너무 좋은데, 근데 저는 약간 제가 좋아하는 향으로 이제 인센스 스틱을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괜찮다. 요즘은 향수도 그렇게 하잖아.
네, 맞아요. 자기한테 어울리는.
내가 알아볼게, 잠깐만.
아, 좋아요.
여기서 찾아보면서 가자. 따라와.
네.
나만의 시그니처 향으로 공간을 물들여라. 이번에는 인센스 스틱을 직접 만들어 봅니다.
그리고 요즘은 정말 이렇게 해외를 못 나가는 경우에도 향을 통해서 약간 예전에 갔다 왔던 곳이나 가고 싶은 곳에 약간 그 추억이 향이랑 굉장히 강하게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요즘 뭐 그 공간의 분위기를 바꾸고 싶다던가 뭐 그럴 때 많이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약간 리조트에서는 향 많이 사용하잖아요.
네.
그냥 뭔가 이미지를 만들려고 하는 건가요?
맞아요.
직접 만들 수 있는 줄 몰랐어요.
생각보다 재료만 준비돼 있으면 재밌고 싶더라고요.
먼저 향을 골라주실 건데요.
네. 네.
네, 향은 여기 준비된 향들이 있어요.
우와. 약간 지금 약간 거기 휴양지에 있는 느낌이에요.
이거죠?
아, 여행 갔다 왔다.
네.
다녀왔어요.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네.
우와, 가루로 되어
이제는 그 스틱은 지금 스틱이잖아요. 근데 그 위에 뭐가 덮어져 있잖아요.
맞아요.
그거를 우리가 직접 반죽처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걸 이제 스틱 위에 끼려고.
반죽된 분말을 태우기 좋은 모양으로 만들거나 대나무 스틱에 부착하면 끝. Custom incense stick은 컬러와 향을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어 더욱 특별합니다.
네, 왕크가 되게 잘하더라고요.
아, 만두를.
금손 동손.
잘해 보이세요.
전에 어떤가요? 처음 만들어 왔는데 되게 집중이 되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치?
약간 좀 만두 만드는 느낌인데 너무 재밌었어요.
빨리 태우고 싶은데 지금은 안 되는 상황인 거죠?
네. 네, 아직 좀 수분이 있는 상태여가지고 건조를 시킨 다음에 이제 태워야 돼요. 그래서 한 이틀 정도 건조를 시키고 그 다음에 불을 태워보시면 되는데
이틀 뒤에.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샘플로 두 개를 한번 가지고 왔어요.
네.
불이 붙을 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냄새나?
근데 약간 뭔가 나무 냄새가 섞여
이거 어떤 향인 거죠, 이거는? 맞춰보자, 맞춰볼게요.
맞아. <laughs> 어떻게 맞아요?
이거 모기향 아니야? <laughs> 이거 모기향 아니야?
향을 맡으며 지그시 눈을 감으면 원하는 장소로 이동할 수 있는 마법. 여러분도 느껴보면 어떨까요?
아, 네.
아, 너무 부럽다.
이거 좋죠? 완전 unique experience.
아, 이거 진짜 탐났다.
기억력이랑 향이랑 되게 연결이 세대요.
네, 그죠.
예를 들면 누구랑 헤어지면 그 사람이 맨날 뿌렸던 향수 누가 지나가잖아?
그럼 눈물 막
갑자기요. 뭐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인센스도 그만큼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요새 사람들 많이 찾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또 저는 향만큼 또 강한 게 음악이라고 생각하는데.
아, 맞죠.
네. 음악 하나로 또 다른 나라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저희 느끼고 왔죠.
맞아요. 당연하죠.
그렇죠.
가장 쉽고 빠르게 타국의 문화를 느끼는 방법. 음악을 통하면 가능한데요. 아름다운 멜로디를 통해 낯선 나라로 인도하는 글로벌 악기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무슨 소리 들리죠? 되게 맑은, 작은데 맑은 소리. 와, 이거 무슨 소리예요?
이 악기는 칼림바입니다.
맑고 깨끗한 소리가 마치 오르골을 연상시키는 칼림바. 연주하기 쉽고 휴대하기 편해 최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칼림바 아시나요?
아니요. 저 처음 들어봐요, 칼림바.
칼림바는 3000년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아프리카 악기에서 시작을 했어요.
오. 근데 아프리카라고 하면 저는 되게 웅장하고 큰 악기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작고 예쁜 소리가 나는 악기가 또 있었네요.
네. 예전에는 훨씬 컸어요. 컸는데 지금 이렇게 작은 모양으로 바뀐 거는 1960년 그 이후부터 이렇게 바뀌기 시작했고요. 그때부터 조금 더 섬세한 음악을 연주할 수 있는 악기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 자일로폰이랑 피아노 약간 중간쯤.
맞아요.
네.
그래서 칼림바를 엄지 피아노라고도 불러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저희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한번 들어볼까요?
소리가 되게 맑다.
네, 맑은 소리가 나죠?
네.
이 악기를 우리가 한번 오늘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드는 거 좀 괜찮았어요? 어렵지 않았어요?
어렵진 않았어요. 진짜 간단하고 그냥 잘 맞추면 돼요.
홈이 파인 나무는 여기 아래쪽에 붙일 거고요.
네.
그리고 홈이 없는 나무를 위에 붙일 거예요.
네.
네.
오, 손이 떨려.
그렇죠?
둘 다 되게 집중하시면서 열심히 하셨네요.
엄청 열심히
입 나왔어요. 그래서.
칼림바는 손으로 얇은 철판을 튕길 때마다 진동에 의해 소리가 나기 때문에 철판이 휘지 않도록 주의하며 고정합니다. 그리고 튜닝을 통해 음을 정확하게 맞추죠.
여기가 조금 시간이 걸려요, 튜닝하는데.
네, 이렇게 다 만들어 봤습니다. 어떠세요?
너무 예뻐요, 소리가.
우리 소리 내는 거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칼림바는 자세가 책을 읽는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검지손가락을 이 옆면에다가 양쪽에다 댈게요. 엄지가 이 건반과 나비 모양을 만드는 그 자세를 딱 잡으시면 돼요.
네.
1, 2, 3, 4, 5, 6, 7 순서 있죠? 도레미파거든요. 네, 살살살살 한 개씩 한번 살살 해볼게요.
다시 들어도 소리가 너무 예쁘다.
저도 쳐보고 싶은데요.
여기 악보 한번 보시면 여기 지금 보면은 숫자 악보로 5선과 같이 1, 1, 5, 5, 6, 6, 5 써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칼림바에 각인이 돼 있기 때문에 그 각인이 돼 있는 곳을 누르시면 돼요.
네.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1, 1, 5, 5, 6, 6, 5, 4, 4, 3, 3, 2, 2, 1. 칼림바는 자신의 몸통을 튕겨서 소리내는 체명악기이고요. 오르골 소리와 비슷하다고도 하고 엄지손가락으로 연주해서 엄지 피아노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자스, 우리가 노래 선물을 하나 해줄게. 잘 들어봐. 이제 제가 반주를 하고 뱀뱀이 이제 멜로디를 해서 저희가 합주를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잘 봤어요. 진짜. 근데 되게 잘하시고 들으니까 좀 졸리네요.
졸리죠?
실제로 들으면 좀 졸았을 것 같아요.
맞아요. 실제로 한번 졸려보실래요?
근데 한번 졸아볼게요.
그렇죠. 저희가 아주 편하게 힐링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예. 네.
<laughs> 오.
네.
더 가시네.
오, 여기까지만 연습했어요. 죄송해요.
소리 너무 이쁘고 좀 쉬워 보이는데 저희도 한번
네.
아, 그럼요.
오, 그럼요. 그럼요.
와, 진짜 이 소리 자체가 힐링이 너무 된다.
맞아요.
네. 이것도 좋지만 저희는 이제 여행을 갔을 때 빠질 수 없는 게 있잖아요.
음식.
맞아요. 잘 보셨어요. 아시네.
맞아요.
음식이죠, 바로. 휴양지 느낌이 나는 음식점을 찾아갔거든요. 한번 보세요. 네.
이국적인 실내 인테리어가 시선을 사로잡는 이곳. 동남아시아 지역의 음식을 한 곳에서 맛볼 수 있는 식당인데요.
와, 그거 진짜 해외 온 것 같지 않아 지금?
와, 맞아요. 그리고 여기 오니까 왠지 인사를 외국어로 해야 될 것 같아요. สวัสดีค่ะ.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너무 좋은데?
오, 제 교양 음식 먹으러 가셨군요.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이거 볼까? 뭐지? 크어는 어떤 음식 좋아해?
네, 저는 똠양꿍을 진짜 좋아해요.
아, 똠양꿍 좋지.
맵고 신 음식 좋아하거든요.
아, 어떻게 보면 약간 대표 음식이지.
아, 대표 음식이죠.
똠양꿍?
네. 저스틴은 그런 적 없어요? 약간 로컬 음식을 먹고 싶은데 향신료는 싫다.
아, 맞아.
네.
그래서 내가 쌀국수를 좋아하는데 가끔 이제 고수 빼먹고 싶을 때 항상 외워 다니는 말이 있어.
네. 뭐예요?
ไม่ใส่ผักชีครับ No cilantro please.
오!
맞아요?
오, 똑바로 했는데요? 와우. ไม่ใส่ผักชีครับ.
ไม่ใส่ผักชีครับ.
네, ครับ. 그러면 고수 빼주세요.
ครับ.
예.
고수 사랑해.
저도 고수 사랑해.
동남아 현지 방식으로 조리하되 향신료의 양을 조절하거나 한국의 식재료를 사용하여 호불호 없이 즐길 수 있는 글로벌 푸드를 만드는 것이 이곳의 특징. 때문에 누구나 거부감 없이 음식을 맛보며 해외여행 온 듯한 기분을 즐길 수 있는데요.
야, 맛있어 보인다.
와, 진짜 동남아 냄새 나는 것 같아요.
그거 어때? 아, 역시 음식은 빠질 수가 없어.
근데 여행 갈 때는
와, 뭔가 뭔 느낌인지 알아요?
갓 튀겼구나.
지금 약간 킹 받는 느낌이에요.
누가 그랬어요? 튀김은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고.
너무 맛있다. 여긴 진짜 약간 동남아 퓨전인데도 디시 하나하나가 진짜 그 현지, 내가 태국 자주 갔거든? 진짜로?
네.
태국 되게 좋아해.
네.
너무 맛있다. 와.
이거다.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썩
봐야 돼.
잘 드신다.
진짜 이런 음식을 먹으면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먹는 동안에는 진짜 그 나라에 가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진짜 그래서 우리가 가끔씩 오늘은 이 나라 음식을 먹을까? 우리 거의 그리우니까.
맞아.
언택트 여행의 어필을 할 수 있게끔 게임하는 거 어때?
좋아요.
강남에 가면 바나나 알지?
알죠,
그 대신 동남아 버전. Only 동남아 푸드, 오케이?
아, 강남에 가면 먹을 수 있는 그런 동남아 음식.
강남에 가면 똠양꿍도 있고.
강남에 가면 똠양꿍도 있고 쌀국수도 있고.
강남에 가면 똠양꿍도 있고 쌀국수도 있고 까봉도 있고.
강남에 가면 똠양꿍도 있고 쌀국수도 있고 분방꿍도 있고 분짜도 있고.
아니야, 똠양꿍 두 번 나왔어. 아, 괜찮아. 저도 돼.
그래요?
그러니까 오빠 이겼으니까.
졌어요, 제가?
계산하고 와. 먼저 갈게.
아.
똠양꿍 두 번 나왔어. 그냥 내가 아니, 제가 좀 얄밉게 그냥 계산하라고 갔어요.
쌀국수도 있고. 아.
진짜 갔어요.
진짜요?
그냥 갔어요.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이자스도 먹어봐요.
와, 저희가 정말 이번 강남 여행 소개에서 뭐 이탈리아, 동남아, 아프리카 너무 다양하게 보여줘서 우리 윈인이 굉장히 힘들어할 것 같은데 어딜 가든 강남에서는 진짜 해외를 느낄 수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화이팅! 고른데 화이팅 하시고.
늘 그렇듯 강남에 멋진 장소들이 많은데 오늘 다 자세히 못 보여드렸습니다. 직접 와서 경험해보길 바랄게요.
네, 저희의 강남 여행은 앞으로도 쭉 계속되니까요. 저희랑 같이 해주세요.
네, 그럼 다 같이 외쳐볼까요?
네.
강남 인사이더스 픽스! 다음에 봐요.
강남은 해외 국가를 경험하기 너무 좋은 곳들이 많네. 그곳들 중 난 이탈리아 문화가 인상 깊었어. 왜냐면 유러피안 물건들을 직접 가지 않고 구입할 수 있어서 멋진 장소를 추천해줘서 고마워.